차 여기가 맨날 막히는데 왜 막히는지 참 이게 미스테리야, 미스테리. 아니, 대선이 어? 빨리 좀 끝나야 이게 참 나라가 안정화되고 좋을 것인데, 뭐 먹고 사는데 이렇게 바쁘게 사냐? 뭐 먹고 삽니까? 아유, 어, 여기가 기가 막혀, 여기가.
아유, 기사님 오셨어요?
어? 여기가 기가 막힌 곳이야.
아, 여기가 기사님 그 단골 식당이 거기, 여기예요?
아, 여기가 백반하고 아주 그냥 그 꽃게가 촥 나오는데 기가 막힌 곳이야. 아이, 박씨. 아유, 오랜만이네.
아니, 근데 기사님, 아니,
어이, 어이, 김씨. 건강하시오. 무릎이 안 좋아 그래, 무릎이 안 좋아 보여. 들어가시오. 어, 어, 아니, 여기가 기가 막힌 곳이에요.
아유, 친, 친한 분들이 많네, 기사님이.
예. 어, 그제, 그제, 그제.
예.
가자고.
예, 들어가요.
어. 아이고.
이야.
김씨, 여기 뭐야, 이게 처음이지? 응? 예, 먹는, 먹는 법이 다 있다니까, 여기도.
처음이죠.
어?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걸 좀 졸여.
아, 맛있겠네.
자, 꽃게, 어, 꽃게도, 꽃게도 있잖아, 꽃게.
당면도 있고.
꽃게.
꽃게 지금 철이야.
꽃게 철이잖아.
응.
그러니까, 이, 저기 뭐야, 불고기랑 꽃게랑 같이 있다고 해가지고, 어? 불고백반이다. 이 말이에요.
그 기사님은 말투가 항상 화난 것 같아.
어. <laughs> 이거 참나. 웃으면 얼마나 귀여워. 웃으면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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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시원하다. 아니, 자꾸 이렇게 술 취한 사람들이 택시 타면 그렇게 막 귀찮게 하고 수군덕거리고 그러더라.
음. 아니, 그러니까.
술 취한 아저씨들이 자꾸 그렇게, 어?
음, 음, 음. 그렇게 뭐.
나 예쁘다고, 몸매가 좋다고.
그, 그 농담이랑 그 진담을 구분 못하면 어떻게 아직도 김씨 나 그렇게 안 봤는데 그렇게 구분이 안 되는 사람인가? 나 좀 서운하네. 음. 매콤하니 달짝지근하니, 응? 괜찮지?
아, 맛있네.
이런 별미가 있다니까 참. 수고했다, 수고했다. 음.
아니, 이렇게 비벼 먹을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네.
아따, 이거 말해봐. 비벼 먹재, 어? 부펴 먹재, 어? 국도 먹재. 내가 오늘 저기 김치 때문에 오늘 내가 또 온 거 아니야, 응?
아, 맛있네, 확실히.
음, 그렇지. 음. 아, 따 땀난다. 아, 따. 음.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네.
먹는 것만 먹어야지. 본인도 먹고 있으면서 뭘 먹는 거야 봐. 아, 오늘 맛있게 잘 먹구만. 음. 아따.
설거지를 해버렸네, 설거지를 해버렸어.
아, 또 잘 먹었다. 아, 잘 먹었다. 어, 잘 먹었습니다. 음, 예, 오늘은 내가 산 거니까 맛있게 먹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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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잘 먹었어요. 아, 배부르네.
아따, 날씨 좋다. 아, 헤이.
아,
기사님 이제 어- 어느 동네 가게?
나 저기 뭐야, 인천 저기 연수구 쪽으로 가.
인천을 간다고?
좀, 좀 모셔야 될 손님들이 있어가지고. 이쪽 일 오래 하면은 자기 손님들도 많이 생기고 하니까 저기 뭐야, 힘들어도 열심히 하시고. 어, 들어가셔.
아, 안전운전!
어, 어, 가, 가, 가. 사랑해, 사랑해.